안녕하세요. 건축상상학교. 오늘은 천안시에 있는 천안상업고등학교의 건축상상학교 수업을 다녀왔습니다. 비가 내리는 폭우 쏟아지는 상황 속이었는데요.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수업 다녀온 영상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이틀에 걸쳐서 아이들이랑 학생들이랑 재미난 참여형 체험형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건축에 대한 이론적인 것을 가르치고 그 이론을 적용해서 실제 건물에 어떻게 녹여낼 수 있는지를 만들어내는 창의적인 수업이었습니다. 처음으로 만든 거는 두 개의 지역을 서로 이어주는 브릿지를 빨대를 이용해서 구조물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. 이게 단순히 구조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이면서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면서 만들어보는 수업이었습니다. 또 다른 디자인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. 이 사이에다가 무거운 물건을 올려놓고 이 브릿지가 구조적으로 안정적으로 견딜 수 있는지가 만들어지는 주요 포인트였습니다. 자, 물을 올려놓았는데 다리가 버티면서 쭉 휘어지면서 휘어지긴 했지만 무너지지는 않고 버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만든 거는 높은 건물을 만들어 보는 것이었습니다. 빌딩 구조를 활용한 고층 빌딩 디자인을 직접 만들어 보면 시험이었는데요. 빨대 하나가 가진 것은 연약하고 보잘것이 없습니다. 그러나 이 빨대들이 한 겹, 두 겹, 세 겹줄이 되면서 공간을 만들고 프레임을 만들어 서로 엮어주면은 힘을 내는 부재가 되는데요. 우리의 삶도 같습니다. 한 사람으로는 이룰 수 없으나 여러 사람들이 각각의 개인들이 모여서 우리나라 민족을 이루듯이 이러한 구조물들이 각자가 다 필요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. 또 다른 빌딩의 형상을 친구들이 만들고 세우고 있습니다. 이것도 높은 빌딩을 만드는 것이지만 구조적으로 안정적이면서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디자인의 조건이 붙었습니다.
말씀드렸
자, 또한 이 친구들은 아주 재밌는 구조, 높은 빌딩을 서로서로 이어주는 트러스, 그리고 긴 굵은 뼈대를 외장자리에 붙여가지고 아주 높은 빌딩을 디자인하고 만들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천안상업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한 건축 놀이 수업이었는데요. 이 상상하는 것들이 이 학생들에게 미래가 되어서 아름다운 꿈을 꾸고 건축을 통해서 꿈을 찾는 재미난 수업이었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